안녕하세요, 뉴스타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어, 그랜저 HG 이천십사 년식 어, HG 삼백 익스클루시브, 네. 썬루프 빠진 풀옵션 모델인데요. 네, around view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어, 예, 보시면 HID 헤드램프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전 차주님께서 얼마나 꼼꼼하신 분이시냐면, 예, 휠이 생활기스 하나 없을 정도로, 예, 괜찮고요. 타이어 트레드 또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어, 남아있습니다. 전륜 차량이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뭐 뒤에는 거의 새거급 타이어 같아요. 어, 일단 잠시 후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외관 확인을 위해서, 어, 저희가, 어, 이 차량을 가져와 가지고 이 차도 마찬가지로 차량 상태가 워낙에 깔끔했기 때문에 저희가 광택 작업만 마무리를 했어요. 네. 밑에 하부나 잡소리는 일체 없었기 때문에, 네, 차량에 더 이상 손볼 곳이 없었습니다. 어, 뒤에 휠 같은 경우에도, 어, 약간의, 어, 생활 기스는 있지만은, 어, 되게 안쪽이랑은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이에요. 어, 디스크 부분도, 어, 괜찮고요. 어, 라이닝 같은 경우에는 이따가 제가 차체를 띄워가지고 확인을 시켜 드릴게요. 어, 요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아주 상태가 좋은 편입니다. 네. 어, 그러면 이제 뒤에 부분, 음, 가가지고 뒷범퍼 쪽으로 가서 저희가 확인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어, 그랜저 HG 모델 중에는, 어, 지금 십사 년식이니까 신형이죠. 네, 신형. 어, 일단은 조수석 뒤쪽으로 와서 다시, 어, 휠 상태를 한번 보시고요. 네, 휠 상태를 한번 보시면 반대편과 동일하게, 어, 이쪽은 생활기스 자체가 아예 없어요. 어, 타이어는 반대편과 동일합니다. 어, 타이어 규격도 똑같고요. 타이어 제품 자체도 똑같은 타이어입니다. 어, 이제 이쪽으로 좀 멀리 떨어져서, 어, 카메라에 맞춰서 외관을 운전석 쪽이랑 다시 보도록 할게요. 어, 차는 아주 광이 반짝반짝하죠. 네. 어, 라이트도 이쪽에 다시 확인해 보시면, 어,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HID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운전석 휠 같은 경우에도, 어, 기스가 아예 없어요. 어, 기스가 아예 없고, 어, 타이어도 앞뒤 짝짝이 타이어가 아니고, 어, 앞뒤 타이어 네 개 마제스티 나인으로 동일합니다. 어, 동일하고 타이어 같은 경우는 이사오, 사오, 어, 십팔 인치 타이어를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음, 이렇게 전반적으로 어, 차량을 보면 이렇게 위에 전구가 비, 반사돼서 비칠 정도로 어, 차량의 광택이 살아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이거를 상품화를 시키면서 어, 약간의 이런 먼지가 있는데, 이런 먼지는 요즘 봄이라 꽃가루가 되게 많아요. 어, 되게 많기 때문에 매장에 차량을 전시해 놓으면 어, 요 정도 먼지는 조금 음, 있습니다. 있는 그대로 저희가 이제 설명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어, 위에 보시다시피 파노라마 선루프는 없는 차량입니다. 어, 썬팅은 어, 구입하시는 차주님께서는 썬팅을 다시 하실 필요가 없을 정도로 어, 좀 까매요. 이쪽 반사 쪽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반대편 창문을 열어놨기 때문에 네, 조금 옅게 보일 수 있는데, 이렇게 반사 안 되는 쪽으로 비춰보면 어, 되게 어둡습니다. 어, 뒤에 썬팅도 뜨거나 어, 이렇게 엠보싱 바람이 차 있는 건 전혀 어, 볼 수가 없습니다. 안테나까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어, 이, 지금 바로 어, 차 문을 열고 들어가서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얘 같은 경우에도 메모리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가죽 시트 상태를 보시면 어, 전 차주님께서 여성분이세요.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네, 반대쪽에 시트를 보시면 제가 여기서 불을 좀 켜볼게요. 음, 반대편 시트 상태도 아주 굉장히 좋아요. 네. 어, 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음, 전 차주님께서 어, 위에 바라지 않게 하기 위해서 어, 이런 식으로 커버를 해주셨는데, 이 커버도 약간 벨벳 소재 같은 느낌의 어, 고급스럽습니다. 되게 보들보들하네요. 네, 반대편도 전동 시트 확인이 되고요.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아까 말씀드렸는데 around view가 포함이 돼 있어요. 포함이 돼 있고, 자, 제가 후진기어를 한번 넣어볼게요. 후진기어를 한번 딱 넣으면 네, 이런 식으로 around view가 작동을 하고, 뒤에 후방 카메라가 네, 작동을 하죠. 네, 이렇게 기능. 또 전방을 넣으면, D drive를 넣으면 네, 앞에가 또 이렇게 보이고, 좌, 좌측, 후측, 네, 다 센서들이 확인이 됩니다. 어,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다 보면 전자파킹, 음, 이걸 또 찾는 고객님들은 찾으시고, 예, 운전석 여기 열선 기능과 통풍 기능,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열선, 통풍, 예, 다 되고요. 음, 이렇게 보시면 작동을 합니다. 하나씩 눌러주면 단계별로 작동이 하고요. 어, 이 버튼 같은 경우에는 뒤에 커튼입니다. 커튼. 이렇게 올려주시면 어, 좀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날 올려주시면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요 버튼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켜놨을 때는 뒤에 물체가 센서가 작동을 하면서, 어, 차에 가까워지면은 삐삐삐삐삐 하고 알림을 울려줍니다. 네. 어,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오토 홀드 기능, 예, 신호대기 중에 브레이크를 깍 밟으면 D drive 상태에서도 자동으로 브레이크가 걸려 있습니다. 예, 브레이크에서 페달을 띄어도 브레이크 상태로 유지되고, 어, 바로 출발하실 상태에서는 D drive 요 상태에서 바로 악셀만 밟아주시면 차는 그냥 바로 나가요. 네, 그렇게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 아, 그리고 보시면 제가 이제 파킹으로 옮기고요. 파킹으로 옮기고, 어, 보시면 내가 에어컨부터 뒤에 리어, 그 다음에 프론트 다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이제 내비 같은 경우에도 정품 내비를 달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예, 버튼 하나하나에 이렇게 작동을 합니다. 어, 그리고, 어, 여기 스타트 버튼 장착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실주행거리는 아직 약간 십일만이 모자란데 거의 십일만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십만 구천오백구십이 킬로미터, 예, 실주행 거리수입니다. 여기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가 여기 있죠. 예, 드라이브 모드. 예, 이 드라이브 모드를 누르시면, 예, 이제 이게 제가 이걸 버튼을 누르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여기 이렇게 불이 들어오죠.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 네, 그 다음에 이게 노멀입니다. 에코는 연비 위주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음, 약간 조금 스포티한 주행을 원하시거나, 예, 좀 빠르게 달리실 분이시라면 이게 스포츠 모드로 돌려주고 밟으면, 어, 이 차량의 최대 출력을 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메모리 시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유튜브에서 여러 차례 설명을 드렸지만은, 어, 요걸로 조절을 한 뒤에, 아, 내가 이 위치에 설정을 해야 되겠다 싶으실 때는 세트 버튼을 누르고 일 번을 누르시면, 예, 이렇게 운전자 설정이 됩니다. 운전자가 설정 일, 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부부 동반이나 운전하실 다른 분이 있으시다면, 어, 일 번, 이 번 맞춰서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어, 핸들은 이게 약간의 벗겨짐 흔적은 있어요. 예, 있지만 요 같은 경우에는 복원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요거 복원 충분히 가능하고, 어, 핸즈프리 기능도 있고요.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네, 차선 이탈. 어, 차선 이탈 같은 경우에는 이 버튼을 누르고 차선 이탈을 쓰시면, 어, 차량이 차선을 어긋날 시에, 예, 징징이가 울려요. 징징, 징징. 네. 그리고 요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 핸들이 차갑잖아요, 많이 차갑기 때문에 핸들 열선을 켜주시면은 아주 따끈따끈한 보일러가 작동을 합니다. 네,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하이패스, 네, 하이패스 장착되어 있는 차량에 블랙박스가 네, 뒤에까지, 어, 커튼 때문에 안 보이시네요. 커튼을 내려서 확인시켜드리면 투 채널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뒤에 시트를 한번 확인해 보실 텐데, 뒤에 시트는 아주 갈라짐 자체도 없고, 요 같은 경우에는 아기가 있었던 차량이기 때문에 카시트 자국이 있는데 요거는 좀 지나면 없어지는 자국입니다. 네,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어, 그리고 이제 반대편에 보시면 이렇게 커튼이 있어요. 커튼. 어, 제가 이렇게 떨리는데 요거를 이렇게 올려서 위에 딱 고정시키면, 네, 대신에 이게 자동은 아닌 수동입니다. 그래도 편의를 위해 만들어 놨으니까 어, 햇빛 가리개 용으로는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죠. 네, 이상으로 이제 그랜저 HG 익스클루시브 선루프 빠진 차량이에요. around view까지 네, 풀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네, 선루프가 빠진 그냥 풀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있는 옵션은 다 들어가 있고요. 어, 이상으로 안에 HG 익스클루시브 차량의 실내 리뷰를 마치고, 이제 잠시 후에 제가 차량을 띄워서 밑에 하부 쪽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일단은 일 부 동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뉴스타였습니다. 어, 제가 영상을 촬영하면서 이 부분을 빼먹고 촬영을 해가지고 제가 이 부분을 다시 올리도록 할게요. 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차량 차주님이 여성 차주님이다 보니까 어, 안에 같은 경우에 세차를 하면서도 잘 닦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먼지가 있, 어느 정도 있어서 저희가 안에 엔진룸 청소를 했습니다. 네, 깔끔하게 돼 있는 청소 부분을 저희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어, 잠깐이지만 그래도 고객님께서는 차량을 알고 정확히 오셔야 되기 때문에 어, 저희가 이 부분을 참고하시라고 어, 한번 다시 촬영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 카바만 닦아놓은 거 아니에요. 열면은 다 닦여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안에까지 다 청소가 돼 있는 차량입니다. 네. 자, 이상으로 엔진룸까지 촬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뉴스타입니다. 아, 방금 전에 실내하고 외관 상태, 이제 외판 상태를 봤는데, 지금은 이제 하체를 제가 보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보시면 이게 카메라 상으로는 잘 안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전원 확인이 되기 때문에 어, 제가 말로 설명을 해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라이닝 상태나 어, 디스크 상태는 아주 양호해요. 양호하고요. 쇼바에서 나오는 어, 오일이나 어, 이런 고무 같은 경우에는 상태가 아주 좋아 보여요. 네. 이천십사 년식임에도 불구하고 어, 이 안쪽에 보시면 좀 오래될 차일수록 이렇게 누유가 있는데 뭐 저희가 이렇게 닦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예, 닦고 그러진 않고 안쪽에 보시면 어, 밑에 가스켓이 있는 부분에서도 그렇고 어, 이쪽에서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원래 이렇게 이쪽에서 오일이 많이 새야 돼요. 어, 다른 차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많이 새는데 요 같은 경우에는 오랫동안 이 볼트에서도 오일이 묻혀있질 않잖아요. 예. 볼트 녹이 약간 있을 정도로 오일은 없었습니다. 예, 그러면 아주 오랫동안 오일 누유가 없었다는 거예요. 어, 여기 같은 경우에도 보면, 예, 아니, 전반적으로 차량은 되게 괜찮아요. 네. 아, 이제 반대편으로 가가지고, 어, 한번 다시 운전석 쪽에 쇼바라든지, 어, 정속이라든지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안에 쇼바도, 어, 뭐, 괜찮아 보입니다. 어. 왜 그러냐면, 이제 쇼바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렇게 차량에 충격을 이렇게 줘보거나 하면, 어, 실주행할 때 하체에서 소리가 많이 나요. 예, 하체에서 소리가 많이 나는데, 요 같은 경우 라이닝도 괜찮고, 어, 디스크 또한 아주 상태 양호합니다. 어, 이제 이 밑으로 배관을 쭉 타고 가가지고, 이게 중통 부분을 지나서, 이게 만지면 굉장히 뜨거워요. 음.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차량도 깨끗하고, 하체도, 어, 어, 차주분이 그렇게 차량을 험하게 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원래 이렇게 좀 험하게 타고 방지턱도 팍팍 넘어다니면 이런 부분도 다 찍히고 그래요. 예, 이런 부분도 다 찍히고 손상이 있고 한데, 어, 요 밑에 언더커버도 보시면, 음, 뭐가 이렇게 닿거나 찍히거나 한 흔적이 없을 정도로, 어, 차량이 아주 좋아요. 다음 이제 뒤에 가가지고, 어, 뒷쇼바하고 뒤쪽에 상태를 하부 쪽에 보고, 어, 녹인에 얼마나 있는지도 보고 부식 상태도 점검을 해보고, 어, 하겠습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에도, 어, 보시면 녹도 없고요. 고무 바킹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어, 뒤에도 좋고요. 이런 거는, 어, 부식이라고도 볼 수 있지만, 어, 연식이 이천십사 년식이기 때문에 이 정도 미세 부식 같은 경우에는, 어, 괜찮습니다. 상관없을 정도예요. 음, 뒤에 쇼바 같은 경우에도 괜찮고요. 음. 이게 오래된 차들 같은 경우는 요 쇼바 대부터도 다 삭아요. 예, 부식이 많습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반대편도 보시면, 어, 원래 이런 물품들이 이렇게 오래되고 하면 하체 잡소리들의 원인이거든요. 네, 이런 것들이. 네, 근데 이런 고무들 자체부터가 괜찮기 때문에 전혀. 네, 제가 운전석 뒤쪽을 보이다가 영상이 조금 잘렸는데 이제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어, 어, 뒷부분도 방금 봤는데 여기 이런데 이런 부분도 이제 녹 같은 건 없을 정도로, 어, 차량 상태는 아주 깔끔합니다. 어, 마후라 부식 같은 경우에 이 정도 부식 정도는 있는데 이런 차들보다 심한 정도도 있고, 요거 같은 경우 이제 구멍이 안 나고 이제 몇 년의 겨울을 지내다 보니까, 어, 염화칼슘도 맞고 하다 보면 이 정도 부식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렇지만은 차량 상태는 아주 좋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그랜저 HG 익스클루시브 around view 포함 차량 차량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